오늘은 김장 김치 담고 나면 우리가 수육을 삶아 먹잖아요. 이거는 돼지고기 세근입니다. 지금부터 수육을 맛있게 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은 넉넉하게 부어줘야 됩니다. 한 오십 분 정도 삶을 거거든요. 자, 이거는 맛술 열 큰술입니다. 자, 이건 국간장 세 큰술입니다. 자, 이건 된장 한 큰술이고요. 이건 커피 티스푼으로 일 티스푼입니다. 여기에 대파도 좀 넣고 양파도 넣고, 자, 마늘도 넣어주겠습니다. 센 불로 놓고 팔팔 끓기 시작하면 그때 뚜껑을 닫고 중불로 오십 분 동안 끓여줘야 돼서 물을 넉넉하게 넣었습니다. 자, 이제 끓기 시작했거든요. 자, 뚜껑을 어슷하게 닫은 상태로 지금부터 오십 분간 삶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돼지 수육에 들어갈 소스를 좀 만들어 보겠는데요. 된장 소스예요. 자, 수육이랑 같이 먹어볼 된장 소스를 만들어 보겠는데요. 자, 이건 저희 영양사님께서 알려주신 건데, 된장 두 큰술에 고추장 한 큰술을 넣어줍니다. 참기름 세 큰술이고요. 또 꿀도 세 큰술입니다. 뭐 올리고당이나 물엿을 넣어도 됩니다. 자, 마늘 한 큰술이고요. 양파 다진 거, 대파 다진 거, 자, 이거는 청초입니다. 자, 이건 홍초입니다. 자, 마지막으로 깨를 솔솔 뿌려주고 농도를 맞추기 위해서 물도 좀 부어줍니다. 물은 농도를 맞춰가면서 부어주면 될 것 같아요. 물을 조금 더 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소스, 돼지고기 수육 먹을 때 소스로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수육이 다 삶아졌습니다. 지금 오십 분 동안 팔팔 끓였거든요. 중불에서. 자, 이제부터는 불을 끄고 딱 십 분간만 뜸을 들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뚜껑을 덮고 자, 십 분간 뜸을 들인 돼지고기 수육은 다 되었습니다. 자, 이제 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수육을 한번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맛있어요. 된장 소스도 넣고, 된장 소스 진짜 맛있어요. 한번 드시-, 만들어서 꼭 드셔보세요.